이번 시간에는 스피커 튜닝을 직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피커 튜닝에 관한 자세한 내용은 스피커 튜닝 영상을 참조하시고, 여기에서는 간단히 튜닝 순서를 설명하고 실제로 튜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동 네트워크 필터는 enclosure 안에 네트워크 필터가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앰프에서 보내온 신호를 고음과 저음으로 분해를 해서 각 유닛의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능동 네트워크 스피커 시스템은 안에 enclosure 안에 네트워크 필터가 들어있지 않습니다. 따라서 앰프 앞단에서 능동 필터, 다시 이야기하면 스피커 컨트롤러로 고음과 저음을 분해를 해서 각 유닛으로 신호를 이렇게 보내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이 스피커 컨트롤러로 고음과 저음의 특성을 보정하는 작업이 스피커 튜닝입니다. 음향 시스템에서 보면은 믹서와 앰프의 사이에 스피커 컨트롤러가 들어가 있고요. 이 안에 내부는 이와 같은 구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크로스오버 필터를 중심으로 해서 앞단에 룸 튜닝용 pre 이큐가 있고요. 뒷단에는 이득을 조정하는 gain, 각 유닛의 주파 특성을 보정하는 post 이큐, 그 다음 시간 정렬 조정하는 delay 기능, 마지막으로 유닛 파손, 파손 방지용 컴프레서가 들어 있습니다. 스피커 튜닝 순서는 먼저 각 유닛의 주파수 특성을 측정을 해서 평탄하게 보정하고 레벨도 맞춥니다. 그리고 주파수, 크로스오버 주파수를 설정하고 필터 기울기를 설정합니다. 마지막으로 크로스오버 주파수에서 유닛 간의 시간 정렬을 일치시키면 됩니다. 여기에 two-way, 즉 저음과 고음 스피커의 튜닝 과정을 간단히 보면은 각 유닛의 주파수 특성입니다. 주-, 특성도 평탄하지 않고 레벨도 다르죠. 따라서 이것을 이퀄라이저로 평탄하게 보정하고 레벨도 똑같이 조정을 한 겁니다. 다음에 크로스오버 주파수를 설정한 다음에 저역 통과 필터와 고역 통과 필터를 건 특성이 이와 같이 나타나고, 저음과 고음을 동시에 재생하면은 최종적으로 이와 같은 특성이 얻어집니다. 크로스오버 주파수를 결정할 때 주의할 사항 하나는 일반적으로 이렇게 중첩되는 지역, 지점을 크로스오버 주파수 설정하는데, 가능하면 이에서 사 킬로헤르츠 대역은 명료도의 중요한 대역이므로 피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자, 저역 통과 필터와 고역 통과 필터를 걸 때 필터의 종류로서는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만은 일반적으로는 버터워스 필터와 엘알 필터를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런데 어떤 필터를 쓰느냐, 쓰느냐에 따라서 필터의 합 특성이 이렇게 평탄하기도 하지만은 이렇게 부스트가 되는 특성도 나오고 딥이 나오는 이런 특성이 되기도 합니다. 일반적으로 엘알 이십사 사 차 필터를 가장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저역과 고역의 합 특성도 평탄하고 음질도 아주 좋습니다. 다음에 스피커 유닛 간의 위상 정렬인데요. 자, 지금 여기 일 킬로헤르츠 크로스오버 주파수로 설정이 되어 있는 필터 상태네요. 자, 일 킬로헤르츠의 음은 저음에서도 나오고 고음에서도 나옵니다. 따라서 저음과 고음에서 동시에 일 킬로헤르츠가 나오도록 조정을 해야 됩니다. 지금 이 스피커 같은 경우에는 보이스 코일이 이렇게 일치하기 때문에 일 킬로헤르츠가 똑같은 시간에 나와서 우리 청취 지점에서 이렇게 정상적으로 결합이 되는데, 이 경우에는 저음이 먼저 나오고 고음이 나중에 나오기 때문에 음이 이렇게 작아집니다. 또 경우에 따라서 음이 상쇄되기도 하고요. 이 기능을 하는 것이 바로 delay 기능입니다. 여기 저음과 고음의 위상 특성을 나타내고 있는데, 저음은 빨리 나오고 고음은 느리게 나오는 이런 특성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개를 더하면은 크로스오버 주파수에서 이렇게 꺾어지는 현상이 생깁니다. 그래서 저역을 delay 시켜서 크로스오버 주파수에서 위상이 일치하도록 조정을 하면은 이렇게 직선적으로 위상 특성이 나오게 됩니다. 음향 시스템 튜닝과 측정 이 장에 보시면은 스피커 튜닝에 대한 자세한 내용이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에 두 대의 스피커가 있습니다. 왼쪽 스피커는 수동 네트워크 필터가 내장이 되어 있고, 오른쪽 스피커는 필터가 내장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따라서 오른쪽 스피커를 스피커 컨트롤러에, 스피커 컨트롤러에 연결해서 튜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에는 수동 필터와 능동 필터 두 스피커, 즉 좌우 스피커의 특성을 측정해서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소프트웨어는 스피커 컨트롤러를 조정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이걸로 크로스오버 주파수, 스피커의 주파수 특성을 보정을 하는 작업을 하게 됩니다. 자, L 채널로 들어온 신호는 고음과 저음으로 여기서 분해가 됩니다. 이게 고음이고 이게 저음이고 이것은 왼쪽에 있는 네트워크 스피커의 출력입니다. 자, 먼저 고음 스피커의 특성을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저음 스피커를 측정해 보겠습니다. 주파수 특성이 평탄하지 않고 레벨도 맞지 않습니다. 따라서 저음과 고음의 주파수 특성을 이퀄라이저를 이용해서 이 영 디비 기준으로 해서 조정을 해 보겠습니다. 자, equalizing을 이렇게 해서 튜닝한 결과를 측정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이 저음을 튜닝한 특성이고 이 색이 고음을 튜닝한 특성입니다. 원래 데이터는 필요가 없으니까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크로스오버 주파수를 설정을 해야 되는데 대략 일 점 삼 킬로헤르츠로 설정을 해 보겠습니다. 저역, 저역의 상한 주파수를 천삼백 헤르츠로 설정을 하고 고음도 천삼백 헤르츠로 설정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다시 특성을 측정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건 필터가 걸리지 않은 특성이고요. 그 다음에 필터가 걸린 특성을 측정합니다. 자, 이것이 필터를 건 특성입니다. 그렇다면 두 개를 동시에 재생을 하면은 이렇게 평탄한 특성이 얻어져야 되겠죠. 자, 이제 저음과 고음을 같이 재생을 한 특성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평탄하게 나와야 되는데 여기서 음이 감쇄가 되고 있습니다. 이유는 저음과 고음이 동시에 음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그렇죠. 따라서 이 시간을 맞추기 위해서는 위상 특성을 같이 관측을 해야 됩니다. 고음 스피커의 진폭 특성과 이상 특성, 위상 특성을 측정해 보겠습니다. 이것이 위상이고 진폭 특성입니다. 자, 이것이 저음의 위상 특성입니다. 크로스오버 주파수에서 위상이 일치가 돼야 되는데 지금 이만큼 두 개가 위상차가 나는 거죠. 그래서 저음을 지연을 시켜서 크로스오버 주파수에서 위상이 일치하도록 해보겠습니다. 크로스오버 주파수에서 위상이 정확하게 일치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일 점 삼 킬로헤르츠에서요. 자, 그러면 두 개를 동시에 틀어보겠습니다. 자, 아까 비교해보면 일 점 삼 킬로헤르츠에서 특성이 이렇게 평탄하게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위상 정렬입니다. 자, 여기에 필터를 보면은 고역 통과 필터의, 어, 필터는 엘알 이십사 디비, 엘알 이십사 디비를 썼고요. 고역의 고역 필터의 고역 통과 필터의 저역도 이십, 엘알 필터 이십사 디비를 썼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크로스오버 주파수에서 위상이 정확하게 일치하는 건데, 만약에 크로스오버 주파수에서 고음을 역으로 재생을 해 보겠습니다. 여기 극성을 마이너스로 바꾸면 어떤 현상이 생기는지 한번 보시죠. 자, 음도 상쇄가 되어버리고 위상도 이렇게 급격히 꺾어지는 현상이 생깁니다. 따라서 음질이 좋지 않은 거죠. 다음에는 지금 이 인풋 A는 능동 스피커고요. 인풋 B는 수동 필터입니다. 수동 필터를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이 수동 필터, 이것이 어, 능동 필터입니다. 주파수 특성은 거의 유사하죠. 근데 여기서는 위상이 크로스오버 주파수에서 일치하지 않아서 이런 특성이 나옵니다. 이것이 수동 네트워크 필터와 능동 네트워크 필터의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크로스오버 주파수에서 위상 일치가 된 것과 되지 않은 것의 음질 차이는 아주 큽니다. 이상 튜닝 마치겠습니다.